안녕, 캣걸이에요.
안녕. 바니그로예요.
캣걸과 버니그로입니다. 오늘은 택배를 살펴볼 건데요. 여기 빠른 택배가 왔어요.
음, 네, 택배. 빠른 택배?
그럼 빠른 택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오, 빠른 택배 써있네요.
살짝 껌처럼 쌓여 있고요.
껌? 음, 맛있겠다.
자, 여기 써있, 뭐라고 써있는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들었는데.
자, 보면 마스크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인데요.
뭐?
그럼 안에는 진짜 마스크가 있을지. 짜잔!
와,
작은 마스크랑 이거 어린이용인 것 같고 이게 성인용인데요.
큰 마스크야. 음.
그럼 실제로 인형에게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린이용 마스크를 씌워볼 건데요.
아.
짜잔! 이 친구가 어린이에요.
어, 예쁘네요. 입술이 아주 그냥 립 색깔 같은데.
자, 카메라를 좀 고정하고. 자, 그러면 이 친구에게 마스크를 씌워줘 볼게요. 귀에 걸고. 아, 안 돼. 이렇게. 짜잔. 어, 삐뚤하네. 그러면 옆으로 좀 옮기면 코까지 마스크 올려. 됐다. 짜잔. 어린이용 마스크 완료. 여기 잠깐 앉혀놓을게요. 어른 것도 해야 되니까. 자, 여기 어른도 있는데요. 카메라를 좀 높여야겠다. 여기 이 친구는 살짝 비스듬하게 해야 되나? 카메라 올릴까? 이렇게 올려서 자꾸. 요거 마스크 이거 씌워줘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 귀가 있는데 귀에 먼저 걸치고 잘 안 돼. 우선은 처음에 귀 한쪽에 걸친 뒤에 반대쪽 귀에 끼워줍니다.
와.
근데 좀 삐뚤하면 다시 올려서
저기요, 근데 코, 코까지 올려야 되잖아요.
알고 있어요!
아.
코까지 이렇게 올려주면
코도 눌러주세요.
음, 눌러주겠습니다.
이것도요.
아니, 음, 이게 최선. 음, 음.
이것도 눌러주세요. 아!
와!
떨어졌잖아.
띠로리리, 띠로리리.
그 버니걸 잘못.
네.
야, 여기 앉히자.
어, 안녕?
여기 조명을 앉혀놓도록 하겠습니다.
니다, 니다, 입니다.
알고 있어. 자, 짜잔!
안녕하세요.
여기
이거입니다.
아이돌, 아이들, 아이들, 아이돌 <laughs> 아니고 아이들 마스크 있고요.
아이돌. 아이돌.
또 어른 마스크예요. 어른
어, 눈이 좀, 근데 눈이 좀 무서운데요?
마스크가 있습니다. 무서워요?
네.
안 무서워요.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서워요.
끝! 그냥 여기까지. 오늘은 마스크. 네.
마스크, 마스크.
수제, 제가 직접 사실 만든 건데요.
쭈. 네.
요거까지 수제 마스크인데요.
어.
아니 왜 자꾸 화면이 가리냐고요!
예. 네.
요거 수제 마스크 비닐인데요.
뭐,
이렇게 접히기도 하고요. 내 안에다가 마스크를 에이, 어디가!
어디 간 거니?
넣으면 됩니다. 그럼
바이.
아니지.
아.
여기까지 캣걸과
캣걸 바니. 그랬습니다.
캣걸 고를 아 잠깐만 보니걸 자신의 이름을 똑바로 얘기합시다.
안녕. 버니 그려요, 버니 그려. 안녕, 버니 그려입니다.
버니걸과 캣걸이었습니다. 안녕.
안녕.